여러분, 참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날 주님께서 다시 없을 새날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오늘도 경이로 맞이하고 감사히 받고 기쁘게 살아가야겠습니다. 오늘 추워진 날에도 강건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오늘도 주님께서 사랑과 용기와 지혜를 순간순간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어리석음을 깨닫고 헛된 것은 헛된 것인 줄 알고 영원한 것은 영원한 것임을 알고 십자가 사랑 안에서 승리하시길 기원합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로다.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시요 환난 때의 요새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공의로우신 주님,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고 정직으로 이 나라의 백성들에게 길을 열어 주시고 억울한 이들과 약한 자들에게 요새가 되어 주시고 환난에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이름을 아는 자를 품어주시고 주를 찾는 자를 지켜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시편 구십육 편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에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이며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의 성소에 있도다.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으리라. 그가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리라 할지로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산마루 묵상 이주연 목사입니다.
예수께서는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주의 말씀대로 진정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사랑하고자 하면 실제로 어떻게 해야 할까 하는 질문을 가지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과의 사랑도 역시 사랑이기에 우선 하나님께 자신을 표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제가 진실로 사랑합니다. 하나님, 제가 죄인이요 부족하오나 거룩하신 하나님을 감히 사랑합니다. 혹은 자신의 신상 명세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소개함으로 대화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 저는 늘 불신앙적으로 살았지만 이제는 참 신앙인이 되고자 합니다. 저를 사랑하여 주십시오. 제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런 후에 마음을 조용히 한 채 기다리면 우리 마음에 임하는 하나님의 음성과 사랑의 기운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는 것을 실제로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경험이 일어나면 이어서 하실 것은 헌신을 위한 대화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제가 주님의 이름으로 하루에 한 가지씩 좋은 일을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누구를 돕겠습니다. 주님의 일을 하는 교회와 단체에서 어떠한 일을 하겠습니다. 이러한 서원에 이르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그 말씀이 실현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가 누리게 되는 놀라운 기쁨과 한없는 평강과 강력한 권능이 임하는 체험을 하시게 됩니다. 산마루교회 이주연 목사였습니다.
내일 할 일을 우선순위에 따라 기록하십시오. 기록한 글 위에 손을 얹고 기도한 후 잠을 청하십시오. 주께서 꿈속에서 지혜와 영감을 주실 것입니다. 또한 쫓기지 않는 경이롭고 여유로운 아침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뭇 지혜로운 믿음의 성공자들이 이 삶을 살았습니다.